아, 이번 달까지는 월세 꼭 내겠습니다.
뭔 일이에요?
월세 조금 밀렸는데.
얼마예요? 내가 그냥 쏴줄 텐게 20만 원? 200만 원? 2천이에요?
2억이요.
동배가 월세 언제 낼 건지.
아, 거기까지 2억 제가 그냥 보내줄 텐게.
200인데? 욕심 완전 공사당이구먼.
나는요 괜찮아요.
야, 동백이.
아, 이혼했으면서 왜 자꾸 찾아와갖고 우리 동백씨 괴롭히는 거예요?
너 동백이가 어떤 애인 줄 알고 만난 거야?
당신이랑 이혼했고 애도 있고 빚인지 월세인지 그 2억 밀린 거 있고
이것밖에 모르고 있는 거야? 아들 필구가 막내인 건 아나? 구남매 중에 아홉 번째가 필구야.
상관이 없다고요. 나는 이제 구형제 아빠는 나요.
아빠는 동백이야.
엄마는 누구?
내가 아무것도 얘기 안 할 줄.
그쪽이 엄마였어요? 동백씨, 아니 아저씨. 아저씨!